한화 대 삼성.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오일. 분석과 예측. 백정현. 투구 스타일, 좌완, 베테랑 선수로서의 풍부한 경험, 네 가지 이상의 구종을 효과적으로 구사, 구속 저하 최고 전성기 대비 구속이 다소 떨어짐, 후반 이닝에서 체력 저하 현상. 우타자 상대 피안타율이 다소 높음. 문동주. 패스트볼 백오십에서 백오십오 킬로미터 퍼 아워. 슬라이더 백사십에서 백사십오 킬로미터 퍼 아워. 커브 백삼십에서 백삼십오 킬로미터 퍼 아워. 체인지업 백삼십오에서 백사십 킬로미터 퍼 아워. 가끔 와일드 피치나 볼넷이 많은 경기가 있음. 후반 이닝에서 구속 저하 현상. 초구 강속구 비율 높음 칠십 퍼센트. 이 스트라이크 이후 슬라이더 구사 빈도 증가. 풀카운트에서도 강속구 신뢰도 높음. 문동주가 승리 투수가 될 가능성이 더 높아 보입니다. 이 경기는 매우 접전이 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한화가 약간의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. 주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. 문동주의 뛰어난 구위와 높은 탈삼진율이 삼성 타선을 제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홈 경기장의 이점이 한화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것입니다. 선발 투수와 상대 타선의 대결이 중요할 것으로 보임. 한화는 우타자 중심, 삼성은 좌타자 중심으로 각 팀 선발 투수에게 불리한 매치업. 양팀 모두 중심 타선의 역할이 중요할 것으로 예상됨. 종합적인 분석 결과 한화 이글스가 승리할 가능성이 다소 높아 보입니다. 주요 근거로는 더 나은 선발 투수 성적, 홈 경기장 이점, 최근 좋은 성적, 그리고 시즌 상대 전적에서의 우위 등이 있습니다. 한화 우세.